안녕하세요, 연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연튜브입니다.
오늘 우리가 저희가 소개해드릴 거는 내 말 따라하지 말고요.
오늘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laughs> 자, 어제 마트에 가서 어, 산 반다이 포케프라 뮤츠 일본판이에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여기 보시면 반다이 마크가 여기 있죠. 어, 반다이 유명한 일본의 완구회사죠. 그래서 어, 높은 그 뭐지? 뭐라 그럴까? 네, 퀄리티를 가 예상되고요. 박스의 모양은 이렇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언박싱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제 밤에 오자마자 그냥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박스를 열어보면 사실 없고 이미 짜잔 만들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움직이고요.
자, 네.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연수가 설명해 주세요.
퀄리티가 좋고, 자, 아주 아주 멋있게 얼굴도 있죠. 가름하고 그냥 멋지다고 칠게요.
자, 보여드리면은 사실 비슷한 제품이 많았어요. 피카츄도 있었고 다른 아이들도 있었는데 유독 뮤츠만 이렇게 관절이 움직일 수 있는 방식으로 돼서 가지고 놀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뮤츠를 골랐습니다. 자, 보면 보세요. 이거 직접 조립식으로 만들었는데도 꽤 이음새도 깔끔하고 어, 퀄리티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
자, 다른 친구들도 볼까요? 자, 이상해 씨, 꼬부기, 뮤, 파이리, 어이, 파이리, 흑나숭이, 이브이, 우리의 주인공 피카츄! 이렇게 귀엽게 있고요.
네, 어, 네, 어제 뮤츠 사면서 그 옆에 있던 애들 다 같이 산 건데요. 여기 여섯 마리 포켓몬하고 포켓몬 볼도 있었어요. 가격도 되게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자, <laughs> 박연수 씨, 다음 컨텐츠 뭔가요?
네? 네?
<laughs> 다음 컨텐츠 뭔가요?
다음 컨텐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가지고 재밌게 놀 겁니다. 네, 과연 피카츄 대 뮤츠 누가 승리할 것인가? 지지지지지지지직. 뮤츠는 어떻게 울지?
뮤츠?
미오 이러나? 뮤츠는 말하잖아.
뮤츠는 말하지.
피카츄 이러나? <laughs>
<laughs> 아니,
자, 보세요. 피카츄 귀엽죠? 자,
아주 백만 볼트 쓸 때 이런 표정을 하는데요.
자,
백만 볼트.
자, 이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으니까 <laughs> 오늘 컨텐츠는 이렇게 뮤츠 소개 동영상으로 끝맺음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연튜브!
안녕. 연튜브!
띠다.